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볼링 유재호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저희가 밴드에서 신청을 스카치 대결 신청을 받아서 이렇게 두 분 모셨는데 이제 간단하게 자기소개들 먼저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마스크를 벗고.
아, 그니까 이 선크림이 좀 번졌을 텐데.
어. 아, 괜찮아요.
<laughs> 잘생기셨네.
알아서. <laughs> 그러게.
<laughs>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광주 KJ 볼링장에서 상주하고 있는 경력은 한 3년 정도 된 타입은 cranker 스타일로 좀 치는
음.
아,
동호인으로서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 오게 돼서 영광이고, 예, 그리고 저희 소개하시죠.
<laughs> 마이크 벗으시고, 마스크.
저쪽 보고 이제 해주시는 게 좀 더.
네네.
안녕하세요. 같은 볼링장에 상주하고 있는 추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좀 클럽분들하고 두 분이서도 이렇게 같이 치시면 뭐 좀 티격태격 하시고 그런 경우도 있으세요?
많이 구박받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안 된다니까. 그래서 부부끼리나 연인끼리는 안 돼요.
네. <laughs> 아,
<laughs> 위험해요.
진짜 위험한 겁니다.
아. <laughs>
그 저번에 우리 희정 씨 다이어리 그거 봤을 때 동감을 좀 많이 하셨겠어요?
많이 했죠.
많이 했어요?
저는 저기 프로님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고.
예, 예. 아, 그쵸? <laughs> 또 오늘, 그래도 오늘은 이렇게 모처럼 만에 또 커플이 돼서 한 팀이 돼서 또 스카치를 하시니까 또 마음
맞아요.
네.
맞춰서 과연 우리가 얼마나 칠 수 있을까? 자, 그거를 그 최종 점수가 우리의 궁합이라고
예.
아니 오늘 치고 또 싸우는 거 아니야?
생각하고, 예. 아. <laughs>
그럴지도 몰라요.
아니지. 오늘은 프로님들하고 하니까 싸움보다는 좀 이렇게 간합으로 한번 해서
배운 게
네, 네.
단합이 과연 될 것인가?
좋은, <laughs>
<laughs> 근데
네.
네.
오늘은 타이틀이 뭐예요?
아, 글쎄, 저번에는 빵을 먹었으니까 오늘은 뭐 하지?
그러게.
아, 저희는 빵 생각하고 왔는데.
빵?
<laughs> 왜냐면 저 여기
그래요?
여기 맞아요.
맛있다고 얘기도 있어가지고.
그래요. 그러면 오늘도 커피와 빵 비싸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레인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자, 이제 연습 다 충분히 하셨죠?
네.
네.
네, 네.
네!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선공과 후공 정하는데 저번처럼 하지 말고요.
<laughs>
네네.
오늘은 그냥 원래대로 처음이 여자, 두 번째가 남자.
네. 원래대로. 그쵸. 두 번째,
남자.
네.
스페어는 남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 치셨으면 다음 프레임 바로 또 순서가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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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뀌시는 거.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동호인하고 프로인데 핸디 이런 거 없나요?
아, 핸디.
네.
핸디! 제일 중요한
맞네, 맞네.
<laughs>
핸디!
아, 그냥 넘어가려 그랬는데.
아, 그런가.
많이, 많이 주세요.
20점, 예. 아, 스카치인데 20점이면, 아, 괜찮.
아니야. 10점 하고, 둘이,
네.
아, 왜 그러세요?
아우,
콜! 이미 콜!
20점 주시면 가서 안 싸우고.
10점 하고 둘이 부부죠.
예.
여기서 뽀뽀하면 10점 더 줄게.
아니, 요즘 안 돼요. 방역 때문에 안 돼.
아니야, 해도 돼.
방역 때문에 안 돼요.
아니야, 마스크 끼더라도 어떻게든 해봐, 해봐.
아, 저번에 이어서 에피소드 2 두 번째 자, 스카치 대결인데요.
네, 두 번째.
자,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세요.
아, 저희가 먼저 할까요?
저희 먼저요?
네.
네이는 어느 쪽으로? 왼쪽.
자, 오늘 저녁 밥상이 반찬이 달라져.
반찬이냐 아니면 들어가서 싸우냐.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나도 1자 한번 넣고 싶었어.
스페어야.
아, 나이스!
오!
살짝 도는 줄 알았더니. Nice. Wow.
너무 좋아. 봐야 돼, 근데.
와. 야.
뒤를 좀 넣어줘요.
<laughs>
오늘 고기 반찬 먹으려면.
아,
샤!
어떡해요?
나이스. 아, 괜찮았어.
어떡해, 어떡해.
이런 것도 처리해야 또 맛이니까.
슈퍼라!
아, 씨. 아.
아유, 안타깝다.
아.
진심은 안 느껴져요.
<laughs>
이틀 동안 하나도 못 벌어서 돈 쓰고.
와, 좋다. Nice!
오케이!
Nice, nice. 야.
오늘은 돈이 많네?
그러게.
아, 아까.
발사!
나이스, 좋은데?
간다, 간다, 간다!
Nice! Nice!
예! 오케이.
Wow! 와, 이게, 역시.
나이스, 나이스. 더블.
이게.
한 손만 남기지 마.
하지 마. 자!
아, 너무나.
아헤! 어쩔 거야.
이 힘이 너무 들어가가지고, 와.
감당할 수 있겠어요?
야, <laughs> 힘을 그냥 하니까, 와, 힘이.
돌아! 돌아!
야, 역시.
뭐 하세요?
<laughs> Nice! No look shot!
봐주시는 거예요?
No look shot!
봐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좀
야, 이거 약간 길다. 아, 역시.
내가 계속 3번에서 맞추니까 4번도 치고 싶어 하는 거야.
이분에서?
네. 4번이 궁금하잖아.
생각만 생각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는 좀 힘이 한 좀 빠졌어. 지더라도 좀 근접하게 져야 또 보시는 분들도 재밌지. 봤을 때 내가 와, 좋다. 와.
아우, 잘 친다.
Nice, nice. 까진 전반전 이제 막 끝났으니까 한번 비슷하게 간다.
그대로 가!
우와.
7등 남았는데, 7등 배대웅 사장님 보고 계시죠?
<laughs>
제가 주소 이따 알려드릴 테니까 공하고 보내주세요.
여기 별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네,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이쪽으로. 여기 화이팅! 화이팅!
여기 위에 안 보이죠? <laughs>
뭐예요?
나이스!
정말 안 보이던데?
야, nice, nice. Nice, nice. 괜찮은데? 아, 안 돌아오냐?
와,
Nice, nice. Nice. 아, 참.
우리 핸디 20.
저희 핸디 10점을 주시고, 못 치시면은 20점 주세요.
10점 더 주시고.
아, 우리 6%가 못 치면 10.
못 치면 20점.
그냥 치면은 10.
<laughs> 10점.
스트라이크 괜찮죠?
아, 근데 점수 차이 너무 많이 나니까.
아니, 그래서 칠것 같은데?
네. 아, 조금.
것 같아. 너는 왜 불안하지?
와.
나는 불안하지 왜?
<laughs>
난 불안하지?
아, 뭐야.
아까 계속 짧으셨는데, 갑자기.
왜 불안하지? 6%!
오, 자리. 와! 20점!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야.
에이, 그래도 20점이 됐어.
아이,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
아유, 다 프로야.
아, 역시. 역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laughs> 20점을 받았는데.
당이
아.
아, 까비.
바깥에 기름이 있네. 아, 바깥에 기름이 있어. 아.
아까 우리 낚였어. 이걸 스트라이크 치면 안 돼!
해야지.
치지 마.
야, 요게 진작 나왔어야 되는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
내가 어제 그럴 것 같더라.
<laughs> 프로님, 이거 어떠세요?
네.
이거는 그냥 눈 감고도 하는 건데.
프로라며.
할 수 있어?
아, 못 하시면요?
나 프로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하시면 저희한테도 기회 한번 주시나요?
잡고 싶은데.
여태 친 점수를 0으로 해주시고 두 프레임 갖고 승부 보시는 걸로.
잠깐만, 잠깐만. 지금 8프레임이야? 오케이. 그러면 내가 스페어를 못하면 8프레임까지 점수는 다 까고 없어지고 9, 10
못하면? 네.
네.
핀까지 합니다.
네, 뭐, 스트라이크 개수로만 할까요, 그러면? 그래도 우리가 좀 유리해야 되니까.
그렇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9번 프레임, 10번 프레임에 스트라이크 개수로 승부를 내는 걸로.
네.
오케이요.
와, 나이스, 나이스.
다 잡을 거야.
못하시면 기회가 오는 거고, 하시면은 저희한테는 기회가 아예 없는 거고.
야.
<laughs> 그렇지만, 빌어봅니다. 오! 오!
어!
야!
나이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기회가 왔다.
왜 그 얘기했냐면 내가 스트라이크 자신 있거든.
야,
못 믿어. 다시 다시로.
제로에서, 야.
비켜!
<laughs>
아, 이거 손 바꿔서 조금 내려가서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와우!
나는 쳐야 되는 거야. <laughs>
야.
죄송합니다. 아, 한번 전 기회가 이제 날라갔네.
<laughs>
내가 찾아볼게요.
내가 바깥으로만 안 밀면 되는데, 바깥으로만.
어?
나 바깥으로만 안 밀면 되는데.
잘해. 일단 여기 하시는 거 보고. 나이스!
나이스.
자, 스트라이크만 존재하는 9, 10.
야.
이렇게 치고, 치고, 치고.
치고, 3개.
3개. 오케이.
저희도 만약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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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치고는 3개. 다시 시작.
<laughs>
수상하다.
오, 와.
야.
안짝? 와우, 역시! 나이스!
프로 맞네.
아, 박수를 맞다니까.
아, 멋있다.
자, 공을 닦아야 스트라이크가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아, 왜 이렇게 믿음이 안 가지?
그때 지셔가지고.
아, 151.
<laughs> 야, 좋다.
아이,
와, 이게 첫 투구여야 되는데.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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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너무 나가는데, 너무 나가는데.
어떻게 스페어 처리하면은
정말 양심 없지만,
아니, 양심 없지 않아.
받겠습니다.
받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주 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여보 화이팅!
여보 화이팅 해야지.
여보 화이팅!
화이팅!
뭐 되는 거예요?
되는 거야?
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이게 카메라가 있고 하니까, 와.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단판 승부 끝났는데, 점수는 별로 중요한 거 아니고요.
맞아요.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이벤트성으로 9-10의 스트라이크 개수를 했는데, 저희가 이겼습니다.
맞아요. 네. 이게 이겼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뭐, 안 되는 승부였지만, 그래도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와, 역시 프로는
맞아요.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하는 바람은 너무너무 큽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즐거웠어요.
있습니다.
연습을 조금 더 해가지고, 혹시나 다음 기회가 있으면 그때 한번 더 하는데, 혹시 프로님이 보시기에 뭐 단점이 많았을 테니까 한번 여쭤보고, 이게 좀 배워.
네.
어떻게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한다.
네, 필요해요. 간절히 필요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나이스, 나이스, 요거.
알겠습니다. 그러면 빵이나 이제 커피 사오시는 동안에 그동안에 제가 잠깐 원포인트
네.
오, 나이스, 나이스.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영광이다, 영광.
그래, 이겼잖아.
공짜죠? 아니, 아, 레시피
<laughs>
아이, 그럼.
공짜지? 아, 진짜?
감사합니다.
볼 딱 잡아요. 서봐, 서. 달랑달랑 볼이 내 손에 달려 있어야 되는데 여기 또 자, 끄집어 내리지 말고 끌고 오지 말고 시작.
그냥, 아, 네.
볼 몇 파운드예요 이거?
이거 14요.
무거워.
올랐어요.
그러니까 우리 수리님한테 14가 무거워. 얘를 이겨내지를 못해. 얼마 안 됐어요?
아, 네.
그 전에 13 들었어요?
네. 12, 14.
13? 13은 무겁다. 지금도 어깨를 이렇게 잡잖아.
응.
어깨가 움직이면 안 돼. 시작. 쑥, 쑥. 지금 볼이 너무 나한테 버거우니까 얘는 밸런스를 맞출 수가 없어. 자, 다섯 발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왼발, 오른발 나가잖아.
네.
그러면 못해도 둘에는 얘가 움직여야 돼. 둘에는 못해도, 늦어도.
네. 네.
근데 셋에서 넷 넘어갈 때 얘가 움직이거든요. 셋에서. 준비, 왼발 시작. 갈 거야. 하나, 둘. 발만 뛰어가려고 그래.
다 사왔어요. 이제 그만. 자, 이제 드시죠.
오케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상태가 숙이기 막 숙이려고 하지 말고 힘쓰지 말고 볼 세게 안 굴려도 돼요.
네. 네.
준비. 그냥 걸어. 늘어지지도 말고 그냥 걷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리 먼저.
어.
다리. 우리는 이 스윙이 여유가 있어야 돼.